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정보 공유 채널 비트클래스입니다. 오늘은 리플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리핑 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비트클래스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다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코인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이씨가 중앙집중형 구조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는 리플에 대해 항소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규제해야 할지 아니면 상품으로 규제해야 할지 중 어떻게 결론이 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자체가 증권에 해당하지 않으며 엑스알피의 판매는 정교한 투자자들에게 만들어졌을 때 증권 판매에 불과하다고 본 판사의 판결은 토큰 산업의 나머지 부분에 대한 개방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에스이씨는 현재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등 주요 거래소를 상대로 미등록 증권을 제공한 혐의로 적극적인 소송을 진행하고 있으며, 그러나 이 판결은 이러한 프로그램적 판매가 에스이씨의 관할권 밖에 있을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칠월 중순 판결은 분할됐고, 토레스 판사는 리플 임원 두 명의 불법적인 주식 공모 및 매각에 대한 책임이 있는지 여부를 포함해 추후 배심원 재판에 일부 질문을 남겼습니다. 앞서 판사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에 재판을 열겠다는 의사를 밝혔으며 아직 사건이 해결되지 않았다는 사실이 항소 절차를 복잡하게 하고 에스이씨의 항소 제기를 유도했습니다. 수요일에 제출된 서한에서 에스이씨는 동의 및 잠재적 항소 기간 동안 일정 명령을 포함해 법원의 절차를 유지하려고 할 것이라고 말했으며, 이 기간은 판결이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및 후오비 설립자 저스틴 선에 대한 소송을 포함해 보류 중인 다른 소송의 결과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다른 판사가 실패한 테라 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의 개발자인 테라폼 랩스와 관련된 별도의 사건에서 프로그램 판매 문제에 대해 실질적인 의견 차이 근거를 보였다고 언급했으며, 서한에 명시된 일정에 따르면 리플의 답변 기한은 오는 십육 일까지이며 에스이씨는 이틀 뒤 항소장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항소는 미 제이 순회 항소법원에서 심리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으로는 에스이씨가 리플사를 상대로 제기한 중간항소 허가에 대해 리플 측이 조만간 답변서를 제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 에디션에 따르면 리플랩스의 법률 고문인 알데로티는 에스이씨가 아직 항소할 권리가 없다면서 법원에 에스이씨가 중간 항소를 요청한 것은 이 때문이다라고 말했으며, 그는 리플의 답변 방향에 대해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에스이씨는 거래소에서 소매 투자자들에게 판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을 뒤집기 위해 중간항소를 해줄 것을 법원에 요청했으며, 중간항소란 약식 판결인 리플과의 판결이 확정되기 전에 법원의 동의를 얻어서 진행하는 것으로 새로운 증거자료 제출 등은 불가능합니다. 한편 폭스 비즈니스 기자 엘리노 테레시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중간항소가 법원에서 받아질 가능성이 높지 않다면서 중간항소 인용은 그 과정이 매우 까다롭기로 악명 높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미국 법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결국에는 중간항소 절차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으며, 친리플 제레미 호건 변호사는 거래소 리플을 리플사가 판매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없다면 설령 에스이씨가 중간항소에서 이겨도 거래소들이 계속 리플코인 상장을 유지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마지막 뉴스로는 리플이 비아이에스의 국경 간 결제 태스크포스에 참여한다고 외신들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비아이에스의 국경 간 결제, 상호운용성 및 확장성 태스크포스는 서른세 개 기관으로 구성된 비아이에스 결제 및 시장 인프라위원회 씨피엠아이의 일부로 출범하며 씨피엠아이 위원장을 맡은 이씨비 시장 인프라 및 결제 담당이사 올리 빈드세일은 공공부문과 민간 부문 간의 참여와 협력은 지이십 국경 간 결제 프로그램의 핵심이라며 결제 시스템과 제도를 개선하려면 글로벌 조정과 협력, 다양한 공공기관과 민간 부문 이해관계자의 헌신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태스크포스에는 리플과 함께 마스터카드, 스위프트 등 결제 대기업, 도이체방크, 웰스파고 등 대형 은행 및 일본은행협회 등 금융단체 등이 참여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의 최신 뉴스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리플 투자자분들은 조급하게 대응하지 마시고 항소의 결과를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비트클래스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비트클래스는 일체 정보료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며 코인 투자자들끼리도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비트클래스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